양팀의 선발 라인업 살펴보시죠. 이창환 감독, 한상석 골레이로, 그리고 임승주, 김윤영, 이민혁, 박준성 선수. 이 모든 선수들이 이번 시즌 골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 선수들을 통해서 오늘 경기 승점을 더 쌓기 위한 움직임을 선보였습니다. 경기LBFS 장성대 감독은 이경호 골레이로 김민국, 신종훈, 세르징요, 빌랄바 선수의 이름을 먼저 올렸는데요. 오늘 새로운 점은 김민국 선수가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는 점입니다. 이번 시즌 현재 1위 무패 경기LBFS, 2위 노원선덜랜드FS 양팀의 전반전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에 노란색 상의를 입고 있는 노원선덜랜드FS, 오른쪽에 흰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경기 LBFS입니다. 김민영 선수도 1차전에서 한 골을 기록했습니다. 자, 세르징요 살려냈습니다. 김민국. 자, 김민국 돌파! 임승주 선수가 끊어냈습니다. 자, 수비하는 과정에 김민국 선수에게 먼 거리에서 달려들면서 태클을 시도했고요. 조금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잡자마자 쏩니다. 자, 엄태현 선수의 막강한 슈팅을 시도해봤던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곽기철, 오, 열렸습니다. 신종훈 놓치지 않고 볼을 잡아냈습니다. 자, 신종훈 살려냈고요. 뚫고 나가는 과정에 휘슬이 울렸습니다. 신종훈 선수가 여기서 공을 잡고 나가는 과정이었고요. 자, 세르징요 잡았어요. 왼쪽 열려있습니다. 빌랄바 노루 또 한 번 세르징요에게. 자, 세르징요와 빌랄바의 합작 플레이였습니다. 자, 여기서 좀 패스미스가 아쉬웠던 노원이었는데 빌랄바의 재치 있는 패스 왼발로 깔아서 슈팅 정면으로 갔던 세르징요. 자, 유경동 선수가 나와 있는 경기LBFS 오른쪽 공격합니다. 자, 2차 시도를 하지 못했고 한번 오른쪽으로 노원이 차츰차츰 잡고 갑니다. 먼 거리 슈팅 정면으로 갑니다. 김윤영 선수의 먼 거리 슈팅이었어요. 정면으로 갑니다. 위험한 상황 다시 김윤영 휘슬이 울립니다. 자, 김윤영 선수와 또 이용준 선수의 접촉이 있었는데요. 아, 조금 더 위험했네요. 또 이용준 선수의 얼굴에 공이 한 차례 타격이 있었고요.
조금 전 위기 상황을 이경호 골레이로가 잘 잡아냈습니다. 김윤영 앞쪽으로 갑니다. 좋은 찬스 아쉽게 흘러갑니다. 자, 지금은 박준성 선수가 골문 앞에서 바로 각도를 바꾸어 봤는데요. 강한 격돌을 펼쳤었는데요. 지금은 약간의 소강 상태. 자, 2차 스쿼드가 맞붙고 있는 현재 분위기. 문희재. 자, 왼발 슛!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용준! 차분하게 자, 왼발로 때려 넣습니다. 크로스바를 넘어가면서 득점은 되지 않았습니다. 유경동이 중앙으로 각도를 만들어 놓고 왼발. 자, 멈춰놨어요. 아직 볼 소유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엄태현. 자, 황훈. 신종훈. 모든 선수가 하프라인 이전입니다. 신종훈! 강슛입니다. 아, 신종훈 선수에게 빈틈을 주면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 노출됩니다. 선방을 보였던 한상석 골레이로. 자, 빌랄바. 자, 원팀의 정신을 보여주고 있고요. 김민국! 자, 김민국 선수의 짜릿한 공격력이 연출됐습니다. 여기서 바로 연결을 시도해봤던 이경호 골레이로 김민국 선수의 왼발. 자, 바깥쪽 사이드를 만나봤는데요. 직접 왼발! 자, 지금도 강슛을 때렸습니다. 자, 골문 앞이 아니라 먼 거리에서도 신종우 선수의 대포알 같은 슈팅이 바로바로 나오기 때문에 자, 1차 수비 진영에서 좀 막아줄 필요가 있는 노원이에요. 자, 세르징요에게 유려한 패스 연결, 빌랄바 합작 플레이. 세르징요 열렸습니다. 오른발 때립니다. 정면으로 갑니다. 한상석 골레이로의 선방. 자, 다시 김민국 공 잡았어요. 중앙 신종훈, 오른쪽 세르징요. 신종훈 직접 때릴까요? 오른쪽으로 갑니다. 신종훈 선수가 직접 시도해봤습니다. 자, 빙글 돌았어요. 슛! 박준성 선수의 좋은 위치. 자, 김윤영. 자, 공간 띄워놨습니다. 오른발! 이민혁 선수의 시도였는데요. 자, 이민혁 선수에게 좋은 패스가 연결이 됐고 타이밍을 맞춰서 오른발로 휘어차봤습니다만 골대를 벗어났습니다. 자, 경기 LBFS의 주포 신종훈, 세르징요! 자, 세르징요가 마음먹고 시도해봤습니다만 전반전 5분 남아있습니다. 주현재를 뚫고 갑니다. 유경동, 유경동 오른발! 크로스바를 강타합니다.
자, 주현재 선수가 마크했습니다만 유경동이 뚫어냈고, 자, 바깥쪽으로 좀 스쳐나가면서 오른발로 때려봤는데요. 자, 또 한 번 때려요. 자, 강하게 쇄도해봤던 이번 득점 시도였습니다. 이민혁. 여기서 공을 잘 잡아냈던 엄태현이고 흘려보내주면서 이민혁 선수에게 기회를 주어봤습니다. 다시 세르징요 차단합니다. 3대2입니다. 빌랄바, 세르징요, 빌랄바, 빌랄바 내줍니다. 세르징요 왼발 차단합니다. 수비를 성공해냅니다. 자, 김민국 따냈습니다. 신종훈 왼쪽에 서 있고요. 오른쪽 빌랄바에게 김민영 마크 앞쪽 돌립니다. 김민국 아쉬운 찬스. 자, 김민국 선수에게 들어가 봤던 경기 LBFS 빌랄바의 연결이었고 재치있게 김민국 선수가 좀 세르징요 또 한 번 뚫었어요. 여기서 이렇게 전반전 득점 없이 경기 종료됐습니다. 자, 전반전 양팀의 팽팽한 접전이 이어지면서 득점 없이 0대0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자, 이제 양팀 진영을 바꿔서 왼쪽에 경기LBFS, 오른쪽에 노원선덜랜드FS 후반전 돌입하겠습니다. 세르징요. 자, 막혔어요. 왼발 김윤영. 자, 신종훈 왼쪽 측면 공격 오른발 때립니다. 김윤영 빠르게 하프라인 넘어옵니다. 그리고 유성재. 자, 각도를 좁히면서 이경호 골레이로의 선방이 또 한 번 이어집니다. 세르징요. 자, 걷어냈어요. 유성재 또 한 번 때립니다. 자, 이렇게 좀 1차 라인에서 노원이 공을 뺏어내고 바로 공격까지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헤딩으로 앞쪽으로 바로 연결. 자, 그리고 득점 시도 또 한 번 몰아붙입니다. 자, 한 번의 위기를 끊어내는 노원입니다. 자, 여기서 이용주 선수가 먼저 밀어냈고 그 뒤를 이어서 김승현 선수가 한번 쇄도해봤는데요. 자, 노원의 입장은 지금 안간힘을 쓰면서 볼에 대한 집중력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또 한번 빠른 움직임 측면에서 열어놓습니다. 수비 성공합니다. 자, 몸을 날리면서 수비를 했던 신하일 선수. 자, 선수들 좀 격앙이 되어 있는데요. 이용준 선수, 신하일 선수. 자, 이 흐르는 공 긴박한 상황에서 신하일 선수가 수비하는 앞선 위치였고요. 자, 다시 이경호 골레이로 앞쪽 길게 연결, 헤딩! 들어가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아쉬웠던 찬스! 자, 하지만 그 위치 이민혁 선수가 버티고 서 있습니다. 아, 여기서 머리로 방향을 끌어봤는데 김건우 선수까지 쇄도해봤습니다만 이영준 안쪽으로 2대1 패스 찔러줘요! 이것도 들어가지 못합니다. 자, 오늘 경기 LBFS의 득점운은 따르지가 않고 있습니다. 김건우 선수가 또 한 번 골문 앞에 있었는데요. 자, 이 공을 연결받고 자, 몸을 미끄러뜨리면서 시도해봤습니다만 충돌이 있었군요. 자, 찔러놓습니다. 기습적인 슈팅! 강하게 때려놓습니다. 자, 신하일. 양팀이 현재까지 득점은 침묵을 깨지 못하고 있습니다. 0대0. 왼발로 강하게 때립니다. 세르징에 맞고 굴절된 공 주현재 선수가 다듬지 못합니다. 유경동 밀고 갑니다. 유경동 접어놓고 뒤에서 김건우 슛! 오늘 경기 드디어 첫 골이 터집니다. 그 이름은 김건우! 전반전에 김건우 선수가 슈팅 시도 아쉽게 득점을 하지 못했습니다만 드디어 후반전 14분 30초 만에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 전에 유경동 선수의 멋진 플레이가 김건우 선수의 골 장면을 많이 도와줬는데요. 다시 보시죠. 공을 접어놓고 유경동이 연결, 김건우 선수가 먼 거리 쇄도하면서 득점 시도, 포스트 맞고 굴절되면서 그대로 골망으로 빨려듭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김건우 선수가 지금 두 경기 연속 득점이에요. 자, 뒤쪽 다시 엄태현! 엄태현 빈 공간, 엄태현! 골문 열려 있습니다. 자, 하지만 도와주는 선수가 없었어요. 자, 위기 일발 상황 이경호 골레이로가 다시 자리를 잡습니다. 빌랄바에게 바로 연결합니다. 자, 발을 뻗어내서 살려냈습니다. 숫자가 많아요. 하지만 이 공을 살려내지 못하는 노원. 자, 4명의 공격수가 모두 포진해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곽기철 선수가 슬라이딩 해봤습니다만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자, 이렇게 양팀 경기 종료됩니다. 경기 LBFS 또 한 번의 승리, 1대0의 승리, 그리고 7연승을 거두고 노원선덜랜드FS, 자, 2연승에서 아쉽게 패배를 기록하고 5경기 만에 한 번의 패배를 또다시 기억합니다.